어, 그 박민규 역할을 맡은 은해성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배우님도
그 배우님 우선은 처음에 제목을 알았을 때는 발음을 해봤어요. 관계가나다에 있는 우리는 되게 길고 발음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었고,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는 그냥 좋았어요. 왜 좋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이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기도 하지만 뭔가 제 마음 안에서 이 내용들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 시나리오 봤을 때는 이 영화가 정말 개봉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듣기로 은해성 배우님은 실제 그 현장에 직접 가보셨다고 또 들었는데,
네.
콜텍 노동자 그 시위에 가보셨던 거죠?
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런 노동 투쟁 현장에 가봤는데 어땠냐면은 매우 우선 추웠고요.
어떠셨는지도 한번.
춥고, 그리고 그들이 하는 얘기가 맨 처음에는 되게 공격적으로 다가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거기에 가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알면 알수록 참 답답하고 그냥 이 상황이 좀 바꾸고 싶다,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실제로 더 가서 그런지 이제 영화 찍을 때도 그 콜트콜 때 그 노동자 형들에 대한 이런 마음이 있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모여 보니까 다 <laughs> 아는 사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아, 다는 제가 좀 은근히 발이 많나 봐요.
네, 네,
저를 중심으로.
네.
<laughs> 제가 원래 이제 처음 저도 이제 작품을 하게 되고 놀랬어요. 그래서 아, 남자 주인공이 누구예요? 했는데 아, 은해성이라는 배우라고 해서 나 걔 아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됐었고.
해성이는 솔직히 말하면 <laughs> 해성이는 반쯤은 사실은 불안한 게 있었어요. 왜냐면 해성이도 그 영화는 또 처음 하는 그거였기 때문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성이는 그냥 그 민규 그 자체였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이제 불안함이 있어도 모니터든 뭐든 그 현장에서 또 너무 워낙에 좀 민규가 그 자체가 돼버려서 또 해성이한테는 이 회차가 진행될수록 해성이도 되게 뭐랄까 너무 좋았고.
제가 감히 감독님.
괜찮으세요?
네네.
네.
하기 전과 하기 저의 상태에 대한 변화를 말씀하신 거예요.
후의 어떤 변화? 네. 그렇죠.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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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영화를 하기 전에는 사회에 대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뭐 청춘에 대해서도 관심 없고, 솔직히 저는 그렇게 아픈 청춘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별로 공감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없었는데, 이제 이 영화를 찍고, 그리고 많은 내용들을 알다 보니, 저도 많이 민규처럼 좀 변한 것 같아요. 많이 정말 이 사회적인 문제들도 많이 알아가고 그것들이 왜 필요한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많이 들었었어요. 당연히 뉴스로도 뭐 청춘이 힘들다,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저랑 상관없는 얘기로 들어왔었더라면 이제 찍고 난 후에는 이제 아, 청춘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장애물들이 이렇게 많구나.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거를 끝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거를 이제 또 포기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알게 돼서 그게 제가 찍고 난 후의 변화인 것 같아요.
분 중에 김지나 배우님 99학번 맞으세요?
와, 이런 질문 나올지 상상도 못했어.
무적 조영주님께서 무적이시네요. 네.
아니요, 저 03학번입니다.
몇 번이신지? 아,
아, 여기 이분이 하셨다고.
아, 예. 감사합니다. 또 올려주시고요.
친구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 오하늬 배우님 99년생 맞으세요?
저 90년생입니다.
아, <laughs>
올해 32살 됐습니다.
네. 99년생, 99학번 이렇게 왔다 갔다.
그 영화의 99년생으로 나왔죠.
네.
90년생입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까딱하면은 80년대로 갈 뻔.
민규의 어떤 중고 나라 그 닉네임이 왜 인어공주냐고.
아, 인어공주.
예.
저도 그 감독님한테 여쭤봤거든요. 아니 왜 민규가 어떤 캐릭터길래 왜 아이디가 그 모양이냐, 인어공주가 뭐냐. <laughs> 여쭤보니까 그 민규가 그 옛날에 그 63빌딩 그 아쿠아리움을 많이 갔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인어공주로 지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독립 자유죠, 뭐.
예.
왕자도 아니고.
이게 감독님의 어떤 그 실제 경험하고 많이 이렇게 시나리오에 담긴 것 같아요. 인어공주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죠. 경험이라기보다는 실제로 거기 아쿠아리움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 그 인어공주 그 머메이드 쇼를 정말로 해요.
네. 아카데미에서.
하루에 2번씩 그 공연이 있어가지고 가게 되면 그냥 보게 돼요, 자연스럽게. 되게 볼만합니다. <laughs>
그 중에 앵두 그 할머님께서 약간 컴퓨터를 되게 잘하시잖아요. 부트캠프 뭐
그게 이제 앵두 할머니 댁에 제가 그 수원에 사시는 할머니세요.
네.
근데 인터뷰를 딱 갔는데 그 독신자 아파트였거든요. 할머니 혼자 사시는.
네.
근데 문을 딱 열었는데 그 주방에 아이맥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세팅한 게 아니고요.
아.
픽션이 아니고 진짜였어요. 그래서 들어가면서 되게 의아한 거죠. 이상하다. 인테리어는 사실은 80년대에 멈춰 있는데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 게 맞는 인테리어인데 주방에 정말로 아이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가 야, 이상하다, 이거 아이맥이 왜 있지? 그러면서 묻지는 못했죠. 그래서 이상한 그 실향민 이슈로 이렇게 인터뷰를 끝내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작은 방에서 누가 앵두! 이러는 거예요. 아, 그게 정말 실화였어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손녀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쓰는 아이맥이었죠. 실제로는 그랬는데 이제 할머니가 했다라는 것만 좀 바꾼 거고요.
네. 네, 그리고 가나다 캐나다님께서
아니, 질문이 아니고.
질문이 아니고 감상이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동의합니다.
아, 예.
네.
동의해 주셔서.
무슨 대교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대교요? 어떤 대교였죠?
양화대교, 양화대교.
양화대교?
양화대교.
맞아. 양화대교 기억.
잊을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가 겨울쯤에 촬영을 했었고 밤 씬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차를 아무래도 대교다 보니까 중간에 세울 수 없으니까 대교 시작쯤 혹은 끝쯤에 차를 대고 이제 걸어서 중앙에 만나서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대교다 보니까 아무래도 둘러싸는 건물이 없다 보니까 바람이 정말 엄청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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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죠. 네.
근데 그때가 이제 저는 우리 셋이 저랑 혜성 배우님이랑 그리고 하늬 배우님이랑 이렇게 조금만 그 이름 난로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셋이 이렇게 둘러싸서 각자 서로 따뜻하게 해주려고 그런 오붓한 시간을 보냈던 게 생각이 나요.
난로 이렇게. 좋았어. 저 나 기억나. 얘기하니까 기억났어. 저도 한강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 장소도 장소지만 <laughs> 저 우동이 생각나네요, 갑자기.
아,
저 고생했던 게 자꾸 기억이 나지 왜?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런 뭔가 이렇게 네, 길거리들이 기억이 나요, 그냥.
그렇죠. 그 놀이터는 어디에 있는 놀이터인가요?
공덕동? 제가 그때 공덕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바로 퇴근. <laughs>
저는 공덕에서 태어났어요.
진짜로.
네.
몰랐네.
네.
그게 이제 그 뺑뺑이라고 하나요? 그 도는 순환하는 놀이기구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미지가 약간 영화의 어떤 나중에 기억을 할 때 그 이미지로 기억하지 않을까 약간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협찬으로 그때 500캔인가를 주셨어요. 그래갖고 그걸로 이제 쫑파티도 하고 <laughs> 시파티도 하고 그랬.
지명해서 질문해 주실 분 계신가요? 손 들고. 다 이렇게 <laughs>
<laughs>
다 했는데.
갑자기 조용해지신.
다 했는데.
네. 네, 조금 그러면 생각해, 네.
해주세요.
그 연탄 날랐던 동네가 어느 동네였는지.
수의동입니다. 수의동, 인천.
숭.
너무 힘들었어.
저희가 아니면은 그 질문을 관객분들에게 해도 되나요?
네. 네, 뭐 해주셔도 됩니다.
진짜로?
네.
새롭게
네.
혹시 그 어떤 씬을 가장 좋아하셨었는지, 어떤 부분에서 감동을 받으셨거나 좀 뭔가, 네.
저기 민규 씨가 미용실에서 머리 하고 나서 얘기 딱 하다가 그 혜진 씨인가 그 저기 엄마 갑자기 울음 팍 터트릴 때 이제 그때 좀 갑자기 울컥했습니다.
그때 울으셨나요? 울컥하셨습니까?
예.
아, 아쉽다. 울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참 이게 머리를 파마를 말고 있는 그 은해성 배우님 그 모습을 봐도 정말 그냥 감동적인 그런 <laughs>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걸 보고 감동을 많이
네, 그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저희가
아,
그 시간을 기다려주고 거기서 뭔가 바로 접속하는 게 아니고 시간을 두면서 이렇게 점점 이렇게 다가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음.
따뜻하게 바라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렇게 유명한 사람 있지만 그래도 <laughs> 네, 그래도 저희는 네.
못 읽는 거.
네, 이렇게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무슨 말 해야 되나? 안 울어. 왜 울어, 내가? <laughs> 네, 네, 네. 저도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에무 시네마. 근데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들 이렇게 오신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이미 아신 건지 그것도 궁금하고, 아무튼, 네. <laughs> 저희 영화 관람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을 너무 못해서 죄송해요.
예, 저는 이제 에무시네마.
영화가 좋으셨다면 많이 주위에 추천해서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영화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